사르트르의 구토의 주인공 로캉탱은 어느 날 물수제비 놀이를 하기 위해 바닷가에 있는 조약돌을 집어듭니다. 조약돌을 주운 그때 로캉탱은 불쾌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불쾌한 느낌을 로캉탱은 구토 증세라고 말합니다. 그 후 끝없는 구토에 시달리게 된 로캉탱이 구토를 멈춘 건 낡은 음반에서 흘러나온 재즈 음악을 들었을 때였죠. 모든 디즈니 영화는 영화가 시작할 때 디즈니 인트로가 흘러나옵니다. 디즈니의 테마곡으로 알려진 이 음악은 원래는 피노키오의 OST로 작곡된 곡입니다. 우린 잘 모르지만 이 음악은 여러 재즈 음악가가 연주하며 어느덧 재즈곡이 된 음악이라고 합니다. 루이 암스트롱처럼 굉장히 유명한 재즈 뮤지션들이 연주하며 재즈곡으로도 자리 잡은 이 음악이 이 영화엔 재즈곡으로 연주됩니다. 엉망진창인 교내 재즈 밴드들이 연주했지만 분명 오케스트라가 아닌 재즈곡입니다. 재즈라는 건 뭘까요?
Black improvisational music. It's one of our great contributions to American culture. At least give it a chance, Joey.
재즈를 한 번에 완벽하게 정의하긴 어렵겠지만 영화 소울은 재즈의 많은 특징 중 악기끼리 상호작용하며 즉흥적으로 흘러가는 점을 부각합니다. 조 가드너가 도로시를 만나는 첫 장면엔 악보도 정보도 없이 즉흥적으로 상호작용하며 재즈를 연주해 나갑니다.
Miss Williams, it's a pleasure. What are we playing?
이 영화가 말하는 재즈는 즉흥적이고 그때그때 변화하는 음악입니다. 그렇기에 오늘의 재즈곡과 내일의 재즈곡은 같은 연주자가 같은 곡을 연주해도 전혀 다른 곡입니다. 사르트르는 사물을 즉자존재, 인간을 대자존재라고 말합니다. 즉자존재는 그 자체로 있는 존재입니다. 의자는 의자고 조약돌은 조약돌입니다.
대자존재는 그 자체로 있지 않은 존재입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니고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나와 같지 않습니다. 인간은 의자가 의자고 조약돌이 조약돌인 것처럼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구토의 주인공 로캉탱이 조약돌이나 의자를 만지고 구토감을 느끼는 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대자존재인 인간이 나와는 전혀 다른 존재를 만지면서 느끼는 불쾌함인 것이죠. 로캉탱이 재즈를 듣고 구토감을 해결한 이유는 재즈가 인간처럼 대자존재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인간처럼 관계에 따라 변화하고 오늘의 재즈곡과 내일의 재즈곡은 다릅니다. 인간과 같이 살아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재즈를 들을 때만큼은 불쾌함이 없었던 것이죠. 소울의 주인공 조 가드너는 그런 재즈를 좋아합니다. 상호작용하고 즉흥적인 매일이 다른 재즈를 하고 싶어 합니다. 문제는 어느덧 그게 삶의 목적이고 자신의 불꽃이며 자신이 태어난 이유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I was born to play.
재즈 오디션에 합격한 날 죽어버린 그는 자신의 인생이 막 시작했는데 죽어버렸다 말하기도 하죠.
Can't happen. I'm not dying today. Not when my life just started.
하지만 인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It's just I've been waiting on this day for my entire life. I thought I'd feel different.
의자는 앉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전 유튜버를 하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선택해 하고 있을 뿐이죠. 영화가 말하는 삶의 이유인 불꽃은 어떤 한 가지 목적이나 꿈이 아닙니다.
I never got my spark.
Yes, you did. Your spark isn't your purpose.
자신의 꿈 대신 이발사가 됐지만 그 과정과 결과를 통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던 영화 속 캐릭터처럼 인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목적을 이루지 못했다고 반드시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I wouldn't call myself stuck, but I never planned on cutting heads for a living.
Wait, but you were born to be a barber, weren't you?
I wanted to be a veterinarian.
Well, that's too bad. You're stuck as a barber and now you're unhappy.
Whoa, whoa, slow your roll there, Joe. I'm happy as a clam, my man. Not everyone can be Charles Drew inventing blood transfusions.
그렇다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인간의 불꽃은 뭘까요? 목적에 매몰돼 쳇바퀴 같은 인생을 보내고 있는 인간에게 이 영화는 재즈를 통해 무언가를 말합니다.
What am I doing with my life?
어린 영혼인 22는 조 가드너의 몸에 들어가 살아가는 매순간을 jazzing이라 말합니다.
I just let out the me. Hey, like you said about jazz, I was jazzing. Hey, I made a song. I'm jazzing.
재즈가 인생의 목적인 조 가드너와는 달리 어제와 오늘을 다르게 즐기고 있는 그는 인생을 jazzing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일어나 밖으로 나가 주변의 공기와 풍경을 느껴보고 다음 날도 똑같이 해보면 어제와 오늘 완전히 똑같은 행동을 해도 다른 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마치 재즈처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쳇바퀴 같은 인생을 살아도 어제와 오늘이 같은 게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조금만 집중하고 의식하면 영화 마지막의 주인공처럼 매일매일을 즐기게 되는 게 가능합니다. 인간은 매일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영화 소울이 재즈를 통해 말하고 싶었던 인간들의 불꽃은 다른 매일을 즐기며 산다는 것 자체가 아니었을까요?
Her spark, her purpose, was it music, biology, walking?
We don't assign purposes. Where did you get that idea?
Because I have piano. It's what I was born to do. That's my spark.
A spark isn't a soul's purpose. Oh, you mentors and your passions, your purposes, your meanings of life. So basic.